네, 오늘은 진주시 진성면 가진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내 답 332평 중 44평의 지북 매각 물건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렇게 고추 심어놓은 밭 일부와 아래쪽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모내기 해놓으신 이 논입니다. 네, 앞으로 보이는 저 축대 밑으로, 돌담 밑으로 이렇게 경계가 논이 본물건입니다. 주위 현황으로는 이렇게 마을 중간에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조금 단차를 두고 이쪽으로 이렇게 고추 심어 놓으신 밭 이렇게 있습니다. 바로 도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네, 진주시 진성면 가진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한 땅입니다. 총 132평 중 44평의 지분 매각 물건입니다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